그러면 이십육 세가 될 때 동안 나는 정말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해 본 적이 없는 걸까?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? 그럼 무조건 고백을 갈기는 스타일이에요. 앞뒤 그런 거 가리지 않아요. 불도저. 오는 사람? 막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다만 오는 사람이 없었을 뿐이에요. 가장 최근에 핫했던 연애 프로그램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. 그거를 저는 아직 못 봤어요. 안 그래도 그걸 보면서 영상 리뷰 같은 거, 리액션 같은 걸 찍고 싶긴 했는데 아직 보진 못했습니다. 근데 딱 이름만 들어도 솔깃하잖아요. 이십육 년 모태솔로 인간이기 때문에. 저는 그거 방영하기 전부터 그 출연자 모집할 때 친구가 보내줬었거든요. 야, 너를 위한 거다. 너 여기 한번 나가봐라. 이러고 보내줬었는데 그때도 약간 솔깃은 했지만 아예 신청을 하지는 않았다, 못했다, 못했다에 가까운 것 같긴 하거든요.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이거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자신의 이상형을 만나는 법이라는 릴스 같은 걸 봤어요. 그분께서 설명하시기를 자신의 이상형과 맞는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은 일단 A부터 Z까지 정말 정말 상세하게 내가 바라는 이상형에 대해서 작성을 하라고 하셨고,
그거를 큰 소리로 내가 내 귀로 들을 수 있도록 또박또박 읽으라고 하셨는데, 그러고 나서 마지막 방법은 자기 인생을 열심히 살아라. 그러다 보면 만나신다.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.
근데 저는 아직 이상형? 일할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아주 큰 틀은 하나 있어요. 아, 제 이상형의 아주 큰 틀 하나는 저는 이 외모가 피지컬이랑 얼굴이랑 약간 크게는 두 종류잖아요. 얼굴보다는 그 사람의 피지컬, 듬직함, 약간 다부진 느낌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저의 가장 큰 기준부터가 피지컬이잖아요. 몸이 조금 든든하고 운동을 하는 느낌이 있어야 된다가 가장 첫 기준인데, 이거를 상대 입장으로 바꿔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 제가 그러지 못하니까 그런 프로그램에 지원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가 보내줬는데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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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저런 데 못 나가 하고 고사를 했죠. 투를 촬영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안 그래도 그걸 봤는데 그것도 역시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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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나 못 나가. 나 아직 다이어트. 물론, 물론 제가 신청한다고 뽑히는 것도 당연히 아니겠지만 다이어트는커녕 다시 쪘잖아요. <laughs> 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친구가 어 그러면은 한, 한번 살 열심히 빼고 시즌 쓰리 나가보는 건 어때? 이랬는데 <laughs> 제가 그러면 나 그때까지 모태솔로 해야 돼? 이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고 고도비만인 주인공입니다. 정확하게 말하면은 연애는 당장 하고 싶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큰 문제거든요. 연애썰은 사실 풀 게 없어요. 연애를 안 했기 때문에. 사랑 이야기, 그래도 인생을 살면서 사랑을 한 번쯤은 해봤을 거 아니에요. 사랑 이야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자면은 일단 저는 지금 이십육 년을 살면서 고백을 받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고백을 받아본 적은 없고 해본 적은 좀 많거든요. 근데 이제 학생 때 저는 그 당시에 굉장히 당차고 명랑한 친구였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? 그러면 무조건 고백을 갈기는 스타일이에요. 앞뒤 그런 거 가리지 않아요. 불도저. 그 당시 낭랑 십 엔세 지움스는 굉장히 명랑한 아이였습니다. 다른 친구들은 이제 슬슬 연애를 하고 어, 누구랑 누구랑 사귄대 막 이런 소문들이 다 돌 무렵에도 저는 그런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거의 이성 친구 간의 교제가 크게 없었어서 제가 나한테 관심을 보이는 느낌을 조금 준다거나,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애가 제 옆에 앉았어요. 근데 앉고서 그 옆에 있는 남자애한테 나, 나 자리 좀 바꿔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옆에 있던 남자애가 자리를 바꿔주면서 그래도 그나마 김지우는 낫지 이러면서 앉았어요. 제 옆에 앉는 게 그래도 다른 여자애들 옆에 앉는 것보다 낫다 이런 뉘앙스를 풍기고서부터 falling in love를 하게 됩니다. <laughs> 진짜 금사빠였다. 아, 몰랐는데. 근데 또 한 번 그렇게 호감을 갖거나 조금 좋아한다의 감정을 느끼면은 그게 좀 오래가는 편이었어요. 그래서 짝사랑을 하게 된 경우도 있었고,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진짜 누가 봐도 정말 착한 남자애가 하나 있었거든요. 얘는 진짜 반 애들이 우리 반에서 누가 제일 착해? 혹은 이 아이를 알고 있는 애들 중에 누가 제일 착해를 묻는다면은 베스트로 얘를 뽑을 정도로 착한 친구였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이게 저에게만 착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, 저한테만 주는 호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또 falling in love를 하게 되죠. 그러니까 왜 유죄인간, 유죄인간들이 문제예요. 왜, 왜 그러냐고. <laughs> 제가 노빠꾸로 고백을 일단 갈긴다 그랬잖아요. 근데 좀 나이를 먹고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, 제가 고등학생 때 이후로는 좋아하는 사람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. 이게 머리가 좀 크다 보니까 중학생 때까지는 호감이랑 좋아하는 거의 감정을 잘 구분을 못했던 것 같고, 이제 고등학생 때쯤 되니까 아, 이 사람을 좋아한다, 혹은 그냥 인간으로서 가지고 있는 호감이다, 이거를 구분할 수 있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고등학생 때 이후로는 좋아하는 사람이 한 번도 없었어요. 얼마나 슬픕니까? 그 <laughs> 십칠 세 이후로 이십육 세인 지금까지 약 십 년 동안 두근거릴 일이 없었다는 얘기니까.
아무튼 그래서 지금에 와서 다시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떻게 그 시절에 나는 그렇게 누군가에게 쉽게 고백을 갈길 수 있었느냐 이걸 생각을 해봤거든요. 왜냐면은 다들 그러잖아요. 친구 관계를 깨고 싶지 않아서 짝사랑을 계속 이어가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. 그러니까 들은 얘기로는 <laughs> 내 얘기 아님. <laughs> 저는 그래서 이해가 안 됐거든요. 어, 내가 좋아하면 고백을 하는 거지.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은 내가 그렇게까지 누군가를 좋아해본 적이 없었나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내가 이 그냥 질러버리고 말면 끝일 정도로 그 이후에는 미련이 크게 없을 정도로, 왜냐면 너무 너무 좋아하고 너무 그랬다면은 아마 고백을 훨씬 더 신중히 했겠죠. 왜냐면 앞서 말했듯이 친구 관계를 이것마저 잃고 싶지 않았을 거니까. 근데 저는 일단 질렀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물론 그 당시에 성격적인 측면도 있기는 했지만 어, 그러면 나는 누군가를 그렇게 크게 좋아했던 적이 없는 걸까? 라는 결론이 나온 거죠. 그러면 이십육 세가 될 때 동안 나는 정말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해 본 적이 없는 걸까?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. 근데 물론 그 당시에는 너무 두근거리고 설레고 뭐 그런 감정은 그런 감정 자체를 모르진 않으니까요. 아무튼 그걸 구분하게 되고 나서는 라브라브의 기류가 전혀 없었다. 성인 되고 나서의 두근거림 아예 없진 않았어요. 그냥 저는 그 사람을 딱 봤을 때 느낌을 조금 중요시 생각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정말 그 사람을 처음 딱 만났을 때 어, 내가 생각하는 생각도 아니야. 그냥 본능적으로 느꼈어요. 어, 내가 좋아하는 느낌을 다 담은 사람을 만나다.